변론기일에 출석하지 않았다? 자백하신 의미인가요? 인정하니까 출석 안 하신 거겠죠? 안녕하세요, 최석호 변호사입니다. 변론기일 당일이 되면은 출석해야 하는 피고는 겁을 먹기도 하고 긴장감이 높아지기도 하면서 법원에 나가지 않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하지만 변론기일이라는 게 생각만큼 전혀 겁먹지 않아도 되는 날이거든요. 오늘은 변론기일에 대해서 설명하고 또 불출석하게 되는 경우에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변론기일, 이게 무엇일까요? 변론기일은 소송이 진행되면 빠질 수 없는 단계 중에 하나인데요. 원고와 피고가 각자 판사에게 자기의 의견을 진술하는 시간이 바로 변론기일입니다. 즉 변론기일에는 판사 앞에서 자기의 주장을 하고 또 이러한 주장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를 제출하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니, 그 판사 앞에서 너무 떨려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못하고 제대로 전달될 것 같지도 않은데 오히려 나한테 불리하지 않을까? 그럼 차라리 안 가는 게 나으려나? 하는 생각. 아니면은 오늘은 너무 바빠가지고 갈 시간이 없는데 꼭 가야 되나? 뭐 이번에 못 가면은 다음에 다시 길 잡히겠지? 그때 가서 제대로 입장 표명하지 뭐 하는 생각. 근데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변론기일에 앞서서 서면을 작성해서 법원에 제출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변론기일에는 이미 제출했던 서면에 대해서 그 주된 내용을 주장하고 얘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했던 그리고 제출했던 서면의 내용을 잘 숙지하고 준비한 대로 얘기를 하시기만 하면은 됩니다. 근데 피고가 변론을 하지 않는다. 즉 원고의 주장에 반박하는 주장과 증명을 해야 되는데 변론기일에 출석을 하지 않았다 라고 한다면은 법원에서는 일단 한 번 더 기회를 줍니다. 근데 만약에 피고가 두 번 연속으로 변론기일에 출석을 하지 않게 된다라고 하면은 판사는 아, 피고가 원고의 주장을 인정하는구나 라고 판단을 하게 되겠죠. 즉 불출석은 원고의 주장에 대해서 피고는 인정합니다 라는 의미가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일이 너무 바쁘다. 법원은 이러한 피고의 개인적인 사정을 전혀 고려해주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피고뿐만 아니라 원고도 불출석하는 경우가 있겠죠. 이 경우에 어떻게 될까요? 원고 불출석이 삼 회 이상 되면은 제기된 소가 취하가 됩니다. 이는 피고 입장에서는 좋은 소식이 되겠죠. 물론 나중에 원고가 같은 소송을 다시 제기할 수도 있겠지만요. 아무튼 원고만 출석하지 않았을 때 판사는 법원에 출석한 피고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 원고가 출석하지 않았는데 변론을 계속 진행하시겠습니까? 라고 의사를 물어보죠. 이러한 판사의 말은 의사를 진행하지 않고, 즉 변론기를 진행하지 않고 그냥 불출석으로 진행하게 된다면은 원고의 불출석 횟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피고가 불출석을 하도록 유도를 하는 것이죠. 이 경우에 피고 측에서는 대부분 아, 그럼 저도 불출석으로 처리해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쌍방 불출석으로 변론기일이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근데 이러한 상황을 굳이 얘기하지 않고 피고가 출석을 했으면은 재판을 진행하는 판사님도 계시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을 미리 숙지하시고 간다면은 좀 더 유연하게 그리고 능숙하게 대처를 할 수 있게 되겠죠. 근데 피고 입장에서 봤을 때 어, 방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승소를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면은 원고가 나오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주장이나 변론을 하지 않을 이유는 없겠죠. 그때는 당당하게 판사 앞에서 변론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변론 기일에 불출석을 하는 게 원고와 피고 둘 중에 누구한테 더 불리할지 생각을 해본다고 한다면은 피고 입장에서는 원고가 불출석을 한다면은 쌍방 불출석이 되기 때문에 소취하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 원고 입장에서는 반대로 불출석을 하게 된다면은 제기된 소가 강제로 취하될 수 있기 때문에 원고의 불출석이 좀 더 본인에게는 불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오늘도 영특한최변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